고난주간 넷째 날 저녁 기도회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 걷는 십자가의 길, 이 주제로 십자가를 앞둔 주님의 기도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고난주간 첫째 날 우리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기도는 고독의 기도, 단념의 기도, 순종의 기도, 사랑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둘째 날 십자가 위에서 기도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의 그 기도는 평화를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하자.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신뢰와 맡김의 기도를 하자. 그렇게 함께 은혜 나누었습니다. 셋째 날, 바로 어제였죠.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은 남겨지게 될 제자들이, 그리고 장차 세워질 교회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 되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됨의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 하셨지요. 그리고 오늘, 오늘은 기도의 장소가 달라집니다. 또 기도의 내용도 달라집니다. 장소는 고난과 죽음의 기운이 짙게 깔린 베다니 마을이고요. 그곳에서 드린 기도는 믿음으로 드린 감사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일 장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기적 이야기이죠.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바로 그 기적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일곱 번째 기적이자 요한복음의 전반부를 마무리하는 아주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 기적은 다른 기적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기 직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처럼 이 기적은 나사로 한 사람을 살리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이것이 드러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나사로의 이 기적 사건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우리 예수님의 기적은 모두 영광이라고 하는 그 키워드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 여러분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를 만드신 그 사건이지 않습니까? 물론 포도주를 만들 때 그 기적에 대해서 요한복음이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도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기서도 보니까 어떤 단어가 나와요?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기적은 눈앞에 있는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제자들의 믿음이 깊어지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나사로의 기적처럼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나사로를 살리신 이 기적은 한 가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선포하셨던 말씀이 실제로 성취된 사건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일이 하필 안식일에 일어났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막 공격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권한을 받아서 이 일을 하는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더 일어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함께 읽어봅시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자, 무덤 속에서 있는 자가 어떻게 된다고요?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해요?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여러분, 바로 이 말씀대로 된 것이 오늘 나사로의 사건입니다. 무덤 속에 있던 나사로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생명의 부활로 나온 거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이 지금 눈앞에 실제로 이루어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나사로 사건에는 또 하나 아주 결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 마지막 걸음을 내딛게 되는 분기점이 됩니다. 죽음을 향한 우리 예수님의 행보가 바로 이 사건 이후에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실제로 이 사건 이후에요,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본격적으로 모의를 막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십이 장을 보십시오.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가 아주 귀한 나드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장면을 두고 자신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이 하나의 흐름 속에 있는 거죠. 죽은 나사로를 살린 이 기적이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사건과 맞물려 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요한복음이 이 이야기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나사로 사건 속에요, 십자가의 사건을 미리 떠올리게 하는 장면들이 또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다시 유대로 가자, 베다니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선생님, 방금 유대인들이 돌을 막 던지려고 하는데 또 그리로 가시겠습니까? 간곡히 만류하는 거예요. 말리다 못해 도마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 이런 말까지 하지요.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본 듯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고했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주여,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결코 그런 일 주께 미치면 안 됩니다. 주님을 꾸짖듯 베드로가 말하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을 막아섰던 바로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주님의 앞을 막았습니다. 거기다 나사로를 살리는 이 기적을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쭉 보면 제자들의 모습이 아예 사라지고 없습니다. 도마의 말만 스치듯 등장할 뿐이지 정작 무덤 앞에서는 제자들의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요한은 제자들의 모습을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제자들을 살필 여력이 없어서 요한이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두려움에 사로잡힌 제자들이 예수님과의 동행을 거절했던 것일까요?
정확히 알 수 없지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던 그 결정적인 순간, 그때 제자들은 모두 흩어지고 자취를 감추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나사로 사건 속에서 제자들의 그 사라짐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신 이 놀라운 부활의 현장을 증언하는 사람들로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 함께 있던 많은 유대인들을 등장시킨 거죠. 결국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이 기적은 나사로의 부활 이야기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와도 같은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와 부활을 리허설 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의 사명인 십자가를 더욱 분명히 마음에 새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걸어가기 시작하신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어, 이 나사로 사건에서요, 우리가 반드시 짚어보아야 할 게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눈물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성경에서 가장 짧은 구절 중에 하나인 한 구절이 딱 등장을 하는데요. 그 안에는 말로 다 담기지 않는 우리 예수님의 깊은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오 절 짧은 구절이지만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이 장면을 보며 주변에 있던 유대 사람들이 수군거리지요. 예수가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봐라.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비꼬듯 말합니다. 맹인의 눈은 뜨게 해놓고선 친구 하나 죽지 않게는 못했는가? 사람들은 이 눈물이 나사로를 향한 연민과 슬픔으로 해석한 거지요. 하지만 요한복음의 흐름을 보면 이 눈물은 그 이상을 의미하고 있는 걸 알게 됩니다. 성경은 이 눈물조차도 십자가를 향한 비통함의 눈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삼 절, 삼십팔 절 예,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삼십팔 절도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여러분, 여기 보니까 반복되는 단어가 있지요. 바로 비통히 여기셨다. 예, 비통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감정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단순히 슬픔 때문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 속에는 비통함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솟구치는 격정과 고통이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비통히 여겼다라고 하는 표현의 헬라어 원어가 엠브리마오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면 감정을 강하게 내보이는 단어입니다. 조금 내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주 표출해내는 그런 감정의 표현을 뜻합니다. 마음 깊은 격정이 막 터져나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슬퍼서 우셨다, 이것보다 죽음이라고 하는 현실 앞에서 인간의 연약함과 슬픔, 그리고 자신에게 닥쳐올 십자가의 고통을 미리 보신 주님의 깊은 내면의 울림이 이 눈물 속에 담겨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요, 예수님의 이 눈물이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면서 흘리신 십자가의 눈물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신약 성서학자인 노스라고 하는 학자는 이 장면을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의 장면과 연결시킵니다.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던 그 고뇌의 밤처럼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자신의 죽음을 떠올리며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비통함을 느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눈물을 통해서 이미 자신의 십자가의 길을, 그리고 그 길이 고통과 외로움, 절망과의 싸움이 될 것이라는 걸 다 내다보신 거지요. 그런데도 우리 주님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눈물도 멈추지 않았고 걸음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우리의 눈물 속에서도 우리의 절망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비통한 마음에 잠겨 계시, 잠겨 계시던 우리 예수님께서 잠시 마음을 가다듬으시고는 하늘을 향해 감사 기도를 올리시죠. 여러분, 오늘 보면 사십일 절입니다. 사십일 절 함께 읽어봅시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사람들이 무덤 앞을 막고 있던 돌을 딱 옮겨 놓자 예수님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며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무언가를 구하는 그런 간구의 기도가 아니죠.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예수님은 지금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여전히 무덤 속에 있어요. 마르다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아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 미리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 단지 나사로를 향한 기도뿐만 아닙니다. 곧 자기도 십자가의 죽음을 지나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자신의 부활을 이루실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이기도 했던 거지요. 여러분, 보통 우리는 감사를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한 반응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뭔가 좋은 일이 있었기에, 좋은 결과가 나왔기에 감사하는 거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이 기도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믿고 드린 감사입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에서 나온 감사입니다. 간혹 우리 성도님들이 올린 감사헌금 봉투를 보면서 마음이 따뜻해질 때가 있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에 대한 감사헌금 보이니까요. 아이들이 새 학기 잘 적응할 줄 믿고 감사. 시골 잘 다녀오게 하실 줄 믿고 감사. 수술 무사히 마칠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 여러분, 이런 감사는 참 귀하고 감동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야, 이런 게 기복신앙 아니야? 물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만약 우리가 구하는 것이 생명과 평화, 자비와 회복이라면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입니다. 만약 그것이 기복신앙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드리는 감사라면 그 자체로 귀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게 뭐 로또 당첨이 되길 원합니다, 그 기도 아니잖아요. 욕망의 성취를 위한 것도 아니라면, 한탕의 헛된 꿈을 쫓는 기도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드리는 기도라면 그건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 기도인 거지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기에 그 믿음 안에서 드리는 감사, 그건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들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감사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감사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르다가 말하죠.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이 나흘이 우리의 믿음의 감사 기도를 방해합니다. 여러분, 삼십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자, 여러분, 이 구절에서 죽은 지 나흘 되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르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그 믿음의 전통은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 사람이 죽고 나면 영혼이 사흘 동안 몸 근처를 맴돌다가 사흘이 지나면 영혼은 완전히 몸을 떠나게 된다. 이런 유대인의 전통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 나흘이 되었다, 이 말 뭘까요? 이제 끝장났다, 끝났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미 영혼은 몸을 떠났다. 돌이킬 수 없는 죽음이다. 되돌릴 수 없는 현실이다. 이런 의미로 말한 나흘입니다. 마르다는 지금 현실을 인정하고 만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종종 이 나흘에 갇혀 살 때가 많습니다. 눈앞에 현실만 보고 이제는 소용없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다, 늦었다, 여기까지야 하고 우리의 믿음의 마음을 접고 포기하고 절망합니다. 누군가 그러더군요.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앙이 아니라 절망이다. 여러분, 절망이란 아무 희망이 없으니까 포기하자 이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인간의 희망이 끝난 자리에서 하나님의 희망이 시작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눈앞에 상황만 보는 믿음이 아니라 그 현실 너머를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 주님이 주시는 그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의 악한 영들은요, 우리에게 이 현실의 나흘을 자꾸 주입시킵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자꾸 현실적인 이유를 들이대면서 우리를 절망과 포기로 막 몰아넣으려고 합니다. 이때 악한 영들의 공격에 무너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어떤 환경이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에 완벽한 조건이 될까요? 저절로 신앙이 좋아지고 매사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쉬워지고 뭐 그런 환경 있기나 합니까? 언제쯤이면 아무 불평도 원망도 없이 사랑과 감사만 하며 살 수 있을까요? 현실이 우리를 믿음과 사랑, 소망과 감사로 이끌어줄 수 있다면 굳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 이후 단 한 번도 인간에게 더할 나위 없이 지내기 좋은 시기와 조건은 없었습니다. 지금도 없습니다. 단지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고난 중에도 상실 중에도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악한 영이 나흘의 현실을 우리에게 자꾸 보여준다고 해도 그 현실의 나흘 앞에서 우리 주님처럼 말해야 합니다. 믿음의 감사 기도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아직 캄캄한 밤처럼 보이지만 빛 되신 주님이 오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 선하신 손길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런 믿음의 감사 기도가 우리 입술에서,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흘러 넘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믿음의 감사 기도를 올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믿음의 선포, 그리고 그에 따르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보십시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그 무덤 앞에서 믿음의 감사 기도를 한 후에 어떻게 하셨을까요? 나사로를 향해 담대히 선포하셨습니다. 뭐라고 선포하셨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 이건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수건과 천에 온몸이 꽁꽁 묶인 채 무덤에서 걸어나온 나사로를 향해 주님은 곁에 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 이건 믿음이 행동을 요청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그 천을 벗기셨나요? 아니에요. 곁에 있던 사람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그 믿음의 일을 하라고 맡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선포해야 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우리의 무너진 삶을 향해, 절망에 빠진 이웃을 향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갇혀있는 그 낙심과 두려움을 향해 우리는 믿음의 선포를 해야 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리고 그 선포에만 그치지 말고 묶여있는 이들의 수건과 천을 풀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감사 기도를 올린 우리 신앙인의 실제적인 삶입니다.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이 찬양 가사를 한번 보십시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여러분, 이 찬송에 보면 지금의 우리 현실이 어떻다는 겁니까? 태산이라는 거예요. 태산처럼 높고 험한 길이고 끝이 안 보이는 골짜기 같은 인생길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빛 되신 주님을 믿고 걷겠다는 거예요. 믿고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감사의 기도, 믿음의 선포, 믿음의 행동인 거예요. 여러분, 이 절도 한번 보십시오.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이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지금 현실이 어떻다는 거예요? 캄캄한 밤이에요. 아직 새벽이 오지 않았을지라도 주님이 나의 길이 되심을 믿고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믿고 선포하며 행동하며 우리의 신앙의 걸음, 인생의 걸음을 걷겠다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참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떠올리셨습니다. 장차 걸어가야 할 십자가를 생각하면 비통합니다. 하지만 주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시며 감사 기도를 올리셨습니다. 부활과 생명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그 믿음의 감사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현실은 이미 나흘이 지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였지만 예수님은 그 현실 너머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신뢰하셨습니다. 생명의 하나님만 바라본 거지요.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셨고 믿음의 행동을 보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믿음의 감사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그 기도 위에 믿음의 선포와 행동을 더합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가장 선하고 놀라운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줄 믿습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자리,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자리, 그 자리를 믿음으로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찬양합시다. 이번 주 계속 부르는 찬양입니다. 아름다우신 고백하며 나갑시다.